สักอะไรมาเนี่ย
야야, ที่นี่.
약간의 휴식을 취한 후 파타야의 심장, 비치로드와 세컨로드 사이를 걸어보기로 한다.
어디지? 안 보이는데. 아, 저기 있다. 아, 바로 앞에 있네. 이제 진짜 real 파타야를 갑니다. 진짜 거리.
내가 머무르는 콘도는 주요 관광지와 오락시설들과는 거리가 있는 사우스 파타야에 위치하고 있다. 볼트 어플을 이용해 택시를 잡았다.
สวัสดีครับ ซอย 3 นะครับ ซอย 3. 여기가 사우스 파타야 트러스트 콘도에서 노는 동네까지 5km 정도 되고 한 100밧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100밧 정도면은 한 4,000원, 100밧에서 110밧 정도. 우리 그 드라이버 형님이 아주 멋있습니다. 놓고 이거지, 이거. 이게 타일랜드지. 같은 유형의 사람들이라는 거지.
파타야를 처음 방문했을 때부터 느꼈던 묘한 편안함이 있다.
처음에 300밧이었던 것 같아요.
현지인분들이나 이민자분들이나 각국에서 관광 온 관광객분들까지 유난히 이 도시에서는 나와 결이 맞는 사람들이 많다고 느껴졌었다. 물론 그들도 나를 그렇게 여기는지는 알 수 없다. 어차피 내 앞에 펼쳐지는 세상은 내 내면의 알고리즘에 의한 출력값이므로 내가 어떻게 생각하고 느끼든 간에 그것은 실체가 아닐 것이다. 다만 이곳이 주는 그런 특유의 편안함과 해방감에 대해서 아, 내 몸이 이 도시를 좋아하는구나 정도의 해석을 해내고자 할 뿐이다.
아, 여기 왔다. 드디어 왔다. 107밧 정도 늘었고, 이 태국 와보신 분들 다 알겠지만 볼트 쓰면 파타야에선 단 한 번도 뭐 그 어플에 찍힌 금액 이상 요구 받은 적이 한 번도 없어요. 다들 잘 해주시고 아주 친절합니다. 지지난달에 한 이 호텔에서만 한 4일 묵었던 것 같은데, 근데 그 방마다 그 격차가 되게 심해. 오고야 말았네. 오고야 말았어.
아주 가끔 횡단보도가 있기도 하지만 분명히 확실하게 무단횡단을 권장하는 분위기.
지금이야, 지금이야. 나도 사람들을 구경하고 사람들도 나를 구경하고 심지어 한국 사람들도 나를 구경하고.
서이상 3번 골목을 걸어보자. 이곳에는 내가 시술받았었던 타투샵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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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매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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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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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운 미얀마인 직원이 일을 하고 있는 식당이 있다.
아, 야 진짜 무서워 무서워.
파타야에 앞으로도 자주 방문할 나에게 평판 작업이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골목이다.
아, 여기네.
이곳의 작업자 몇몇을 알고 있는데 전부 처음 보는 분들이 앉아 계신다.
Oh, where is boss? Yeah, Max, Max, Max. I went here before.
가게 주인 맥스 형님은 조금 있다가 돌아오신단다. 태국에 도착한 당일인데다 수면 부족인 상태라서 그런지 할 줄 아는 태국어 표현도 전혀 나오지 않는다.
맞아요. 어,
갑자기 튀어나와서 어버버하고 있는 이 외국인 빡빡이의 모습에 이들도 적잖게 당황스러웠을 것이다.
이거랑 여기. 야, ที่นี่ เหนื่อยเหนื่อยมาก 예.
นั่งก่อนครับนั่งก่อน รีแ Relax relax คุณประเทศอะไรครับเนี่ย เป็นยูทูบเบอร์อ๋อ Korea
Korean, yes, 유튜버, 양마이.
ฮุกฮุกฮุกนานแล้วนานแล้ว
새였어, 새.
แม็ก
맥스.
1 minute, 1 minute.
오케이. 오신다. 예, 양마이.
โอ้แว่นเดี๋ยวของขวัญเดี๋ยวไหนของ ขวัญโอ้ very good นะ Today
안녕하세요. 하.
오랜만에 뵙는 맥스
come today.
I wanna say hello.
형님, 막상 만나니까 좀 어색하다.
You come Thailand, how long you stay here?
남자들끼리 안부 묻고 인사하는 게 왜
Maybe one
One year.
이렇게 어렵고
week.
<laughs> One week, one year.
어색한지. 참, 이것도 병이다. 이러저런 이야기를 나누고 다음 방문 때 전통 방식으로 한 번 더 시술을 받기로 약속했다.
팡. 양마이키.
Take care, my friend. ครับนะนี่แหละจะมือได้ นี่ได้ดีเขา Take care, my friend.
ขอบคุณครับ
예.
Yeah.
ขอบคุณนะครับ. 아이씨, 누나가 있어야 되는데 누나가 없으니까 어색하네.
왜 나는 대화라는 것을 정보 전달의 수단으로 밖에 사용하지 못하는 것인가? 왜 내게는 대화 자체가 목적이 될 수가 없는 것인가?
콩쿨이시라서
나의 다리에 작업을 해줬던 누님이라도 같이 있었으면 좀 덜 어색했을 것을. 하필 마침 방콕에 출장을 가셨단다.
밥을 먹어야겠어. 아, 무섭네요. 여잔지 남잔지를 모르겠으니까.
제가 웬만하면 거절하지 않는데 아직 제가 당신을 담을 만한 그릇이 못 되는 것 같습니다.
있습니까?
몇 달 전 휴가 당시 몇 차례 방문했던 식당을 찾았다.
어디?
감사하게도 안쪽 방으로 안내해 주시고 에어컨을 틀어주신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실장님도 안 계시네.
어눌한 태국어를 몇 마디 구사하는 나를 흥미롭게 생각하셨던지 사장님과 이러저런 이야기를 나눴었다.
좀 먹어봅시다. 뭐지? 일본어로밖에 안 써져 있네.
그렇다. 태국에 올 때마다 어딜 가든 현지인 분들이 나를 일본인이라고 가끔은 대만이나 홍콩 사람으로 생각한다. 이전에 관광지에서 일하시는 현지인 분이 말하시길 한국, 중국, 일본인들은 어느 정도 다 구분이 된다고 하셨다. 그리고 그 외 그런 통상적인 인상의 범주에 들어가지 않는 듯한 느낌을 가진 사람들은 보통 또 다른 일본인이거나 대만 혹은 홍콩 사람일 확률이 높다고 하셨었다.
타이 먹어야겠네. 아, 메뉴가 눈에 안 보이네. 메뉴가
태국인 친구들에게 이 이야기를 했을 때 어느 정도 동의한다고 했다.
있어요.
그리고 나도 몇 차례 관광지들을 방문하면서 얼추 그게 무슨 이야기인지 알 것도 같다.
어디 아, 이거 카메라가 있으니까 다 찍으라고는 해주시는데 그분들이 되게 불편해하는 것 같기도 하고 막 긴장하는 느낌이랄까? 그건 되게 안 좋은 거잖아. 뭐야, 그럼 이거 안 좋은 일이네? 아, 모르겠다. 일단 해보자. 씨. 아이씨. 아, 이거 안 좋은 일이면 하기 싫은데. 하... <laughs> 유튜브 시작하자마자 그만두고 싶어하는. <laughs> 아, 존나 재밌는데? 이런 모습만 잘 잡혀가지고 담기면 되는 거잖아. 그러면 재밌잖아. 재밌으면 사람들이 보잖아. 사람들이 보면 돈 벌잖아. 아, 그런데 쉽지 않아.
그래, 그렇게 간단할 리 있겠냐 멍청아.
파타이 무 명장 레 무겁 까이 아이 포크 에 코코넛 스무디.
ไม่มีค่ะ จ้ะ
아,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진짜 맛있다. 솔직히 깜짝 놀랐어.
매우 지치고 피곤한 상태여서 더욱 그렇게 느껴졌는지 모르지만 내가 평생 먹어본 코코넛 음료 중 최고였다.
좋은데? 좋은데? 제가 원래 뭐든지 맛있게 잘 먹습니다. <laughs> 뭐 맛을 알아가지고 아 이건 다르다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맛있어. 그냥 짭조름하고 맛있어. 이렇게밖에 표현할 줄 몰라 나는. 이거는 달짝지근하고 맛있어. 아 이건 진짜 좀 그렇게 표현하면 안 되는 건데. 아 이거 뭐지? 우와 우와 왔다 왔다. 와 감사합니다. 아 뜨거라. 일단 순정으로 한번 먹어보고 저기 소스 세트를 이용해서 이리저리 연금술을 해봅시다. 뒤에 이거 찾았어. 한국에 있는 태국 친구랑 태국 식당을 갔을 때 파타야 시켜서, 난 물론 이 순정도 좋아해. 좋아하는데 얘는 이거를 다 막 이렇게 다 뿌렸어. 조금만 했어야 되는데 깜빡했어. 근데 이것보다 더 많이 했어. 팍팍팍팍팍 이렇게. 그거 설탕이거든? 설탕을 존나 많이 해. 존나 많이. 이것보다 더 많이. 봐봐. 이것보다 더 많이. 이거 한 2배. 아니야, 이것보다 더 했어. 아무튼 땅콩가루도 막 다 뿌린 다음에 마지막 이게 뭐야 이거 남플 아니야? 뭐야 이거? 고추기름이네? 지금 남플 어딨어? 피시였어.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뭔가 진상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먹자 씨.
남뿔라 피시 소스로 감칠맛을 돋궈주는 것이 포인트지만 직원분들이 바빠 보여서 그냥 먹기로 한다.
이건 이거지. 파타야 먹을 때 설탕을 엄청 많이 해보세요. 진짜 다른 게 있거든요. 이게 더 맛있다 저게 더 맛있다는 건 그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아닌데, 취향을 갈라서 하나의 완전히 새로운 느낌을 낼 수 있는 거 뭐 그런 거다. 볶음 짬뽕이 짜장면이 돼본다 뭐 이렇게 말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인가? 아 진짜 맛있다. 너무 죄송스럽게 친절해 이 사장님들. 아 왜 친절해? 아, 미안해지게. 아 진짜 짱나네. 존나 친절해서. 아, 미안하네. 내가 유전자가 대우를 못 받을 유전자인가 봐. 싫어 그게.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대우받는 건 좋아야지 돈 많이 버는 거 아니야? 그 에너지와 그 정력을 가지고 자본주의에서도 승리하는 거 아니냐고.
모든 사회적 액션은 일방적일 수 없다는 것을 잘 알기에 그런 것 같다. 받은 만큼 돌려줘야 하는 것이다. 대우받는 만큼의 품위와 인격을 혹은 물적인 합당한 사례를 보여줘야 하는 것이다. 물론 그것들을 충족할 때 얻어지는 에너지 확장의 기회와 수많은 이점이 있다. 반대로 타인이 보내는 어떠한 기대도 없는 시선에는 선택할 수 있는 행동의 폭이 훨씬 넓은 자유가 주어진다. 외모를 보면 대충 느껴지다시피 나는 후자의 경우에서 더 많은 이점을 누려온 인간 유형에 가깝다. 감사한 상황들에 그저 감사하면 된다. 헌데 여전히 부끄럽고 간지럽다. 연습 중이고 더욱더 연습해야 한다.
I want massage massage hotel.
아니 누님,
응?
Massage hotel.
팔 힘이 왜 이렇게 좋으신 겁니까?
Where you come from?
콩까우리. 아, 이따가.
จริงเหรอ ไม่ ไปไหน No.
파일랑, 바이, 푸안, 푸안. First of all, I have to go next. Come here. 안 돼.
너무도 갑자기 세게 팔을 잡아끄는 바람에 정말 깜짝 놀랐다. 아기가 없으셨던 건 알지만 놀라서 너무 매몰차게 거절해버렸다. 혹여나 기분 나쁘시지 않으셨길 바란다. 무튼 업무에 대한 적극성은 분명히 나도 배울 점이 있는 것 같다.
와, 되게 만화 캐릭터처럼 생긴 아저씨 지나간다. 저런 친구 있으면 맨날 밥 같이 먹을 텐데. 얼마나 귀여울 거요. 포동포동 맛있게 먹는 거. 여자들이 그런 걸 알아야 돼. <laughs> 그런 게 진짜 멋이라니까. 멋이 없는 건데, 아, 씨발, 왜 좋지? 막 이렇게 돼야 돼. 아, 저게 왜 괜찮아 보이지? 막 이렇게 뜻을 그대로 한번 번역해보면 이런 거잖아. 속마음은 통념적 가치와 되게 멀어져 있는 모습인데 왜 저게 나한테 좋지? 뭐 이런 거잖아. 왜 나는 저거에 끌리지? 저거에 좋은 마음이 나지? 이런 거. 근데 그게 진짜 자기 스타일인 거잖아. 다른 보편적인 게 아닌 게 자기 스타일인 거지 진짜. 내가 말하면서 뭔 말하는지 모르겠다.
정신없이 걷다 보니 어느덧 비치로드에 다다랐다.
와, 바다 봐라. 바다 한번 보고 가야겠다.
이 탁 트인 느낌, 무슨 말이 더 필요한가.
와, 와, 아, 좋다. 나는 맨날 뭐 바다보다 나는 숲이 좋아 라고 말을 하긴 하지만 바다가 좋긴 좋아. 와, 기가 막히네. 하늘 한번 볼까?
하늘들 좀 보고 사세요. 꼭 여기 아니어도 되니까 하늘들 좀 보고 살아. 하늘들 좀 한 번씩. 진짜 항상 내가 주변 사람들한테 맨날 하고 싶은 말이야. 하늘 좀 보고 살자. 하늘 좀 보고 살아. 하늘 좀 보고 살아. 제발.
이곳은 태국 파타야, 광기 넘치는 환락의 도시이자 탁 트인 넓은 하늘과 바다를 가진 치유의 도시이며 동시에 시골의 가난한 자들이 사회적 상승을 꿈꾸며 모여든 치열한 삶의 현장, 그리고 자유를 숭배하는 전 세계에서 모인 모난돌들의 집합소, 모두가 미쳐버린 이 도시는 이번에 내게 어떤 모습으로 보여질 것인가. 잠시 휴식을 취했다가 가까운 환락가 거리를 걸어보기로 한다. 시청에 무한히 감사드리며 당신의 지금 이 순간과 앞으로 다가올 모든 순간에 행복이 가득하길 바란다.